안녕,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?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다리가 아파서 힘든 친구도 있었고 또 감기 걸려서 아픈 친구들도 있었어요. 이제 다 나았어요? 우리 오늘 즐겁고 기쁘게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드려요. 다 모였는지 이름 한번 불러볼까요? 이승민을 부르면, 이하온을 부르면, 이주안을 부르면, 이승환을 부르면, 와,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 찬양합시다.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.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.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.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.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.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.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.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. 아멘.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봐요. 베드로와 요한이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. 베드로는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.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요. 어느 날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가고 있었어요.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, 돈 좀 주세요. 어릴 때부터 걷지 못하던 불쌍한 사람이 성전 문 앞에서 앉아서 소리쳤어요. 베드로는 가던 길을 멈추어 서고 말했어요. 금이나 돈보다 더 귀한 것을 주겠소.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. 베드로는 그 사람의 손을 붙잡아 일으켰어요. 그 순간 걸을 수 없었던 사람이 펄떡 일어났어요. 오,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 사람은 걷고 뛰었어요. 찬양하고 또 찬양했어요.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.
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나았어요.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예수님 믿으세요. 이 모습을 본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. 아멘. 와, 나 걷지 못하던 사람이 어떻게 되었어요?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. 또 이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되었어요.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복된 삶 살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합시다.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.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걷지 못하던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알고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어릴 적부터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, 예수님을 그리고 자랑하는 믿음의 아이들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!